안녕하세요. 괴산 젊은 농부입니다. 어, 봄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비 오는 소리가 하우스 안에 가득 울려 퍼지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 빗소리를 들으면서 감자 자르기 작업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어, 감자를 하우스에 육광채화 시작한 지 이제 이십 일이 됐습니다. 이십 일 동안 감자 싹이 많이 올라왔습니다. 어, 이게 홍감자와 어, 수미감자 싹이 올라왔는데요. 지금 영 점 칠 센티미터에서 팔 센티미터 정도, 그 정도 자랐습니다. 이제 감자를 이제 삼, 사십 그램 정도 크기로 자르기를 하고, 그리고 자른 단면에 이제 재를 묻히는 과정을 오늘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지난번 영상에도 다룬 내용이긴 하지만 다시 한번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육광 채화한 지 이십 일이 지난 홍감자의 모습입니다. 싹이 많이 올랐지요? 이거는 수미감자의 싹 올라온 모습입니다. 보통 품종에 따라 다르지만, 어, 눈이 나오는 수는 열두 개에서 열다섯 개 정도 된다고 합니다. 감자 심기 일주일 전에는 씨감자 자르기 작업을 하게 됩니다. 지금 농가에서는 한창 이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씨감자를 자르게 되면 이 자른 단면에 상처가 생기게 되는데요. 보통은 자연 치유를 하게 되고 가장 좋은 조건은 삼, 팔십오 퍼센트의 습도와 십오 도의 온도를 유지하는 게 좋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조건을 유지하기가 쉽지가 않죠. 그래서 저희가 선택한 방법은 예전부터 민간요법으로 내려왔던 재를 묻히는 방법입니다. 나뭇잎이나 나무를 태우고 남은 재는 여러 가지 역할을 하는데요. 곤충으로부터 보호해주는 방충제, 해충제 역할부터 또 서리로부터 추위를 보호해주는 역할, 또 비료와 습기 제거, 상처 치유 등 다양한 역할을 합니다. 저희는 나무로 만든 이 펠렛을 태우고 남은 재를 사용을 했습니다. 아, 이제부터 작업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수미감자와 홍감자를 자르는 방법은 동일합니다. 한쪽에 자르면이 삼십 그램에서 사십 그램 정도가 되도록 잘라주는 것이 좋고요. 어, 그 정도 무게로 심었을 때 가장 수확량에서 효율성이 높다고 판단되기 때문에 농업진흥청에서도, 어, 그렇게 추천을 합니다. 어, 이 씨감자에서 요 위에 실 세력이 왕성한 부분이 정화 부분이고요. 요 밑에 움푹 들어간 부분이 배꼽 부분입니다. 씨를 자를 때는 정화 부분에서 배꼽 부분으로 크기가 균일하게 잘라주는데요. 그렇게 해야지만, 에, 이 자른 단면의, 어, 세력이 동일하다고 주-, 어, 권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위에 부분에서 아래쪽으로 똑같이 잘라줄 겁니다. 자르다가 이 위에 싹이 떼어질 수도 있어요. 어, 조심해서 자르는 게 중요하고요. 만약에 떼어진다고 하면 밑에 바로 옆에 부분이, 어, 세력이 더 강해지기 때문에 우세하게 자라날 수 있으니까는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추천하는 것은 이렇게 잘라진 면이 붙어 있게끔 고요. 그래야 요 아무는 상처가 빠르다고 하는데요. 어, 저희가 농사를 지어봤을 때는 심을 때 이 떼어내고 심는 게 큰 일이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그냥 잘라줍니다. 저는 요 자른 단면을 골고루 묻혀줍니다.
재를 묻히는 이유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상처 치유를 위해서인데요. 절단된 면에 세균이 노출되는 것을 막아서 상처가 잘 아물게 하고요. 또 땅에 심었을 때는 해충으로부터의 침입도 막아주고 또 거름 효과를 준다고도 합니다.
칠십 그램이네요. 칠십 그램은 이 등분만 하면 되겠죠? 이 등분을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재를 묻혀서 이제 또 심기 전까지 한 열흘 정도 치유가 되도록 또 이 망에 담아서 말려줄 겁니다. 수미감자 자르는 걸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홍감자 보실까요? 홍감자는 저희가 일부러 이렇게 삼사십 그램 정도 되는 것만 씨감자로 남겼습니다. 사십 그램이 되는데요. 저희가 자를 필요가 없죠. 아직 잠이 안 깬 감자를 깨우기 위해서 상처만 줄 겁니다. 이렇게. 자, 자르는 모습을 계속 보여드릴게요. 이 뒤에가 너무 길면 좀 잘라내도 됩니다.
감자를 자른 칼은 자주 소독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저희는 유한락스에 담근 물을 소독해서
어, 클로락스나 끓는 물 또는 유한락스를 희석한 물에 삼십 초 이상 담가서 소독한 후에 잘라주셔야 병의 전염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칼로 칼을 바꿔줘가면서.
지금까지 저희 씨감자 자르는 작업 과정을 보여드렸는데요. 필요하신 분들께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 이 씨감자들이 일주일여 이상 이제 육광 치화 후에 밭으로 나가게 될 텐데요. 예, 잘 자라서 올해 농사가 잘 되기를 바라봅니다. 어, 비 오는 날 괴산 젊은 농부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